자, 이어지는 코너는요, 고백입니다. 박수와 환호성.
저에게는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그녀의 사랑 방식은 조금 특별한데요. 아, 은영 씨가 올 때가 됐는데. 뭐야 이거? 뭐야? 누구야?
건희 씨,
아니, 은영 씨 이게 뭐예요?
초인종 누르면 건희 씨 깰까봐 문짝 뜯고 들어왔어요.
전셋집을 <laughs> 주세요. 어우, 야, 이거 어떻게 들었어 이거? 와, 와, 아, 은영 씨 괜찮아요? 다치지 않았어요? 작은 손 다치면 어쩌려고 그래요?
조용히 해.
아, 미안해요. 내가 목소리가 좀 컸죠?
심장아, 조용히 해. 쿵쾅 소리 들리잖아.
조용히.
제가 건희 씨 드리려고 선물 갖고 왔어요.
아, 매번 선물이에요. 이게 뭐예요?
저번에 제 샴푸 향기 좋다고 하셔서
저희 집에 샴푸 많은데.
머리카락이에요. 이제 제 샴푸 향기 아무 때나 맡으실 수 있어요.
고마워요.
그리고 <laughs> 이거
이건 또 뭐예요?
차량용이에요. 부릉부릉.
부릉부릉. <laughs> 잘 쓸게요.
네.
은영 씨, 갑자기 뭐 하는 거예요?
저도 건희 씨 향기 좋아하는데.
아, 그래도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요. 아, 나 부끄러워서 죽는데. 은영 씨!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은영 씨!
6mm짜리인데.
제가 밥 쏠게요. 우리 배고프죠? 밥 먹으러 가요.
네.
내가 밥... 잠깐만요. 지갑이 어디 갔지? 잠깐만요.
건희 씨,
이거 제 지갑이잖아요. 어디서 나왔어요?
제가 훔쳤어요.
에?
경찰서 붙잡혀가면 하루 종일 건희 씨랑 있을 수 있잖아요. 체포해 가세요. 철컹철컹.
은영 씨, 이런 걸로 체포 못해요.
그럼 건희 씨 차키랑 건희 씨 집문서랑
이걸 어디 신문서요? 내가
어머님은 안전한 곳에 모셔뒀어요.
우리 엄마요? 우리 엄마요?
아, 그건 농담이에요. <laughs>
아, 은영 씨. 근데 그거 알아요? 저 하루 종일 은영 씨 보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은영 씨는 저 안 보고 싶었어요?
저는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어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뭐 꿈속에서?
CCTV 설치해놨거든요.
어디다가 그거를 달아?
비데 버튼인 줄 아셨죠?
아, 은영 씨! 왜 아까부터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제가 또 건희 씨를 놀라게 했죠. 잘못했으니까 잘못한 만큼 벌 받을게요.
아니요, 은영 씨
사랑하는 사람의 고통을 보는 게 제일 큰 벌이래요.
아니, 은영 씨
너 왜 또 건희 씨를 곤란하게 했어?
이게 뭐야! 또! 이게 뭐야! 또!
사랑해요, 건희 씨. 아, 마음 아파.
미친 여자 같아요!
넌 더 혼나야 돼, 건희 씨.
은영 씨, 은영 씨, 은영 씨. 아, 은영 씨!
네, 잘 봤습니다. 고백이었습니다.